여기서 <laughs> 라면 먹어도 되잖아. <laughs> 안녕하세요, 차봤서영입니다. 저는 지금 현대 모터스튜디오 고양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빠바방 스타리아가 나와 있는데요. 그냥 스타리아가 아니에요. 이 친구는 스타리아 캠퍼, 정확하게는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인데요. 캠퍼, 캠핑카입니다. 캠핑카. 스타리아 캠핑카가 현대차에서 나왔다라고 해서 차봤서영이 보러 달려왔습니다. 말 그대로 현대에서 내놓은 거기 때문에 사실상 뭐 현대 순정 캠핑카다 이렇게 봐도 어, 무방하죠. 그래서 더욱더 제가 관심을 가지고 구석구석 보여드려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. 측면에서 보셔야 아, 캠퍼구나 싶으실 거예요. 왜냐면 팝업 텐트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차량 내부에서 직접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올릴 때 한 일 분 정도 소요가 되더라고요. 안전장치를 동시에 이렇게 눌러주셔서 작동을 하는 부분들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인버터를 꽂을 수 있는 부분도 나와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 청수를 넣는 부분입니다. 물을 채울 수 있는 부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한 칠십 리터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. 캠핑하다 보면 막 물쓸 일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뭐 손도 씻으시고 샤워도 하시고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. 이게 뭐야? 어, 이거 너무 특이하잖아요. 이게 아예 달려있어 지금 여기. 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막아주는 그런 어닝들이 만져보니까 생각보다 튼튼할 것 같아요. 램프도 나와 있어요. 내부에 있는 보조 배터리를 통해서 작동을 하는 건데요. 캠핑 가보시면 알겠지만 조명이 또 생명입니다. 밤이 되면은 이런 램프가 소중해. 이 앞을 보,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주잖아요. 야간에서 실제로 캠핑카를 대놓고 테이블도 깔아놓고 라면도 끓여 먹고 이런 것도 가능하실 것 같다. 사이드 스텝처럼 발을 디딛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탑승을 하실 수 있고요. 와, 진짜 미쳤다. 이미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솔직히 굉장히 압도적입니다. 내가 알고 있던 스타리아가 아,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으니까 굉장히 아, 인상적이네요. 보통은 이 우측 어딘가에 시트를 조절할 수 있게 돼 있잖아요. 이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는 reclining이 편한데 그 편한 이유가 시트 바닥에 있거든요. 그래서 바닥에 버튼이 있어요. 버튼을 하나만 누르면 지금 보이시나요? 자동적으로 올라오고요. 그 옆에 있는 시트도 하나만 누르면 자동적으로 올라옵니다. 계속 누르고 있지 않아도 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레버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레버를 당기시면 앞으로 오고 뒤로 이렇게 밀면 쭉 밀립니다.
자, 요 아래쪽에도 마법 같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이렇게 오른쪽에 레버를 잡아당기시면 <laughs> 대박이다. 생각보다 많은 물건들을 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깊이감도 제 손바닥 하나에서 약간 못 미치는 정도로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, 아, 요 정도면 비상금 넣는 용도로도 <laughs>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 안쪽에 이렇게 새로운 어떤 장비들이 들어가게 되죠. 이렇게 누르시면 스타리아가 나와 있고요. 이쪽에서 배터리가 지금 어느 정도 충전이 되어 있는지, 그리고 청수가 몇 퍼센트 들어가 있는지, 오수가 몇 퍼센트 발생했는지, 그리고 실내에 있는 전체 등을 이렇게 눌러서 끄고 켤 수 있는 이런 기능들까지 이 하나의 통합 컨트롤러로 모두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 이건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현대차의 포레스트 캠핑카를 일전에 경험을 했을 때 약간 old fashioned한 느낌이 있었어요. 다시 말해 약간 구식의 느낌? 그런데 이 스타리아는 아무래도 최신 출시한 차량을 기반으로 이렇게 캠핑카로 만들었기 때문인지 몰라도 그런 최신의 좀 깔끔한 디스플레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아래쪽에 요게 뭐냐, 이거 무슨 뭐 약간 김장김치 하는 김치냉장고 같기도 한데, 이렇게 눌러서 열어보시면 빠바바밤빰 설거지도 할 수 있고요. 청수를 넣어놨기 때문에 진짜 냉장고입니다. 빠바바밤빰. 이거는 진짜 시원해 지금. 지금 이게 있잖아요. 여름에 정말 더울 때 여기다가 잠깐 손을 넣어두세요. 그러면 금방 금방 시원해질 수 있다고. 너무 재밌는 게 냉장고가 겁나 깊어요, 여러분. 제가 지금 제 왼쪽 팔을 얘가 다 먹어버렸거든요. 아, 여기도 이렇게 테이블이 나와 있죠. 음식을 여기서 꺼내가지고 채소를 씻었으면 이제 또 썰기도 해야 되잖아. 고를 때 이 테이블 체결하시면 되는데 아래쪽에 이렇게 다리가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안쪽에 살짝 이렇게 빼주시면은 이렇게 체결이 되고 완벽하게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도마가 있으면은 이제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책을 읽거라, 뭐 요런 <laughs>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. 이렇게 또 여시면 이쪽에도 어 뭔가 이렇게 양념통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많이 넣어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는 처음에 이게 뭐지? 휴대용 불판인가? 막 그런 <laughs> 생각했는데 여기다가는 왜 이제 국자 같은 거 있죠? 그런 거를 이렇게 꽂아서 걸어두실 수 있게끔 마련을 해둔 공간이라고 해요. 요거 굉장히 센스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래쪽에 이백이십 볼트 단자 나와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십이 볼트도 단자 나와 있어서 좀 편리하게 다양하게 전자제품들도 연결을 해서 쓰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 요런 거 나 너무 좋은 것 같아. 있잖아요. 이렇게 커튼인데 스타리아라고 써있어. 창문을 또 가려주는 용도가 되고 좀 환기가 필요해. 조리 같은 거 하다 보면 환기 필요하기도 하잖아요. 내부의 음식 냄새를 좀 빠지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아, 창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들. 아, 전체적으로 보니까 진짜 캠핑카야 이거는. 제일 인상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팝업 텐트거든요. 보통 캠핑하시는 분들이 캠핑을 이렇게 점점 더 많이 하다 보면 사람이 많이 잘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가족들을 좀 편안하게 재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실제로 팝업 텐트 직접 설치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. 그런데 이게 달려있다 보니까 대가족이 캠핑을 와도 공간이 꽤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팝업 텐트를 한번 내려서 실제로 여기 들어가서 잘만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시트를 밟으시면 됩니다. 시트를 밟고 이렇게 올라가시는데요. 쭉 내리시면은 <laughs> 됩니다. 와, 여러분, 일단은 제가 키가 백육십이에서 삼 사이거든요. 저 한 사람이 들어와도 머리 위에 공간이 생각보다 많이 남습니다. 키가 아주 크신 성인 남성분들도 진짜 충분히 여기 올라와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을 걸로 느껴지네요. 그리고 저는 지금 한 명이잖아요. 근데 제가 이렇게 굴러도 돼. 여자분들은 아, 세 명은 좀 힘들 것 같고요. 성인 두 명은 무조건 좀 편안하게 이곳에서 휴식을 가지실 수 있고 잠도 충분히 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심지어 요 아래쪽에 매트가 들어가 있어요. 이 매트가 생각보다 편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불만 잘 갖춰 두시면 여기서 시간을 보내기에도 적절하실 것 같고, 앉았을 때 고개를 들기는 조금 힘들어요. 앞쪽으로 나오면 괜찮습니다. 앞쪽으로 나오면 이렇게 천장 부분이 팝업 텐트 위쪽이 올라오기 때문에 꽤 공간을 방해받지 않고 누리실 수 있고요. 디테일이 좀 고급스러워요. 여기 보면은 모기장이야 이게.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. 여기 위에 올라왔는데 막 벌레 들어오고 이러면은 진짜 그때부터 골치가 아픕니다. 그런데 이렇게 팝업 텐트에 다 직접 어, 내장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죠. 이런 건 안 센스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디테일들. 어, 저 개인적으로 여기 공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 이 팝업 텐트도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누울 수 있는 크기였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한 두 명은 무조건 당연히 누울 수 있는, 아주 편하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어, 상태이고요. 좋다. 지금 이 천장이 좀 답답하다고 여기실 때는 팝업 텐트가 내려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 개방감이 넓어져서 또 좋네요. 그냥 이렇게 앉아서 쉬기에 굉장히 용이하고요. 이 내부에 보시면 이 시트가 생각보다 소재감이 굉장히 좋아요. 천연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. 물론 완전 나파 가죽급의 최상위는 아니지만 그래도 천연 가죽이기 때문에 앉으셨을 때 시트의 촉감이 굉장히 좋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캠퍼 사, 그러니까 사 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게 되고요. 캠퍼 십일, 십일 인승 캠핑카는 아, 회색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. 아무래도 캠퍼 포가 가격도 더 비싸기 때문에 그만큼 고급감도 더 살려놓았다라고 보시면 되고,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다양한 캠핑에 실제로 필요한 것들을 다 넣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실내 감성이 훨씬 고급스럽다라고 여겨집니다. 뭐 안쪽에 나와 있는 조명도 그렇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도어부 쪽에도 ambient light가 이렇게 은은하게 또 들어와 있어서 아무래도 그런 실내의 고급감을 좀 향상시켜 주는데 인상적인 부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 사 인승 모델로 한번 살펴보셨습니다. 그래서 얼마냐, 가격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. 캠퍼 포 사 인승 같은 경우는 육천팔백오십팔만 원이고요. 캠퍼 십일, 캠퍼 십일인 십일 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사천구백오십칠만 원, 요렇게 가격이 좀 레인지가 다르게 나왔습니다. 아무래도 캠퍼 포가 완벽한 캠핑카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많이 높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. 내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고급스러운 캠핑카의 모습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색상 같은 경우는 선택 옵션 범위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일반 차와는 다르게 블랙 그리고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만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. 그래도 이렇게 스타리아 캠퍼 모델 직접 보니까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현대차에서 제공하는 어, 에이에스를 조금 더 마음 편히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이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이런 특장으로 새롭게 장착된 부분들 있죠. 어닝이나 뭐 이런 팝업 텐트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에이에스는 이 외주 특장 업체에서 음, 담당을 하게 되고요. 어, 내부의 엔진이나 차량 뭐 시동 문제나 여러 가지 기타 문제들은 블루핸즈로 가서 에이에스를 받으시면 되는 어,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도 현대차가 마지막으로 최종 검수를 하고 나온 캠핑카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안전하게 탈 수가 있다라는 점, 그리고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그런 최신 기능들도 다 탑재가 된 캠핑카라는 생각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 진짜 캠핑 많이 다니실 때 조금 더 안전히 어, 타실 수 있는 그런 최신 캠핑카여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또 이렇게 좀 새롭고 재미난 차가 있으면 또 바로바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봤서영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!